손을 표현한 조형물이 있는데 포항의 호미곶이죠. 호미곶에 있는 그런 상생의 손인가? 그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렇게 포항에. 예, 그거랑 대비되는 어떤 모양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마주보고 있어요. 포항에는 각각 한 개씩 떨어져 있는데, 요거는 딱 마주보고 있어요. 마치 손뼉을 치는 동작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땅끝마을 해남입니다. 편의점 앞에서 밥 먹고 있는데 고양이가 왔습니다. 밥 달라고. <laughs> 자식. 좀 남으면 줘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다 일어난 표정. 자, 뭘로 줄까? 요거 하나 줄까? 응? 요거 줘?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와, 잘 받아먹는다. 장난치냐? 아, 뜨거운 거 보네.
네, 안녕하세요. 어제 땅끝마을 해남에 왔습니다. 네, 하루 야영하고 오늘 이제 어디죠? <laughs> 두륜산. 네, 해남 두륜산에 왔는데 지금 한 30분 정도 많이 망설였습니다. 왜냐하면 현지 일기예보에는 맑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여기를 와 보니까 지금 구름에 안개에 미세먼지에 지금 대기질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아까 보셨듯이 정상이 구름에 가려져 있고 정상에 올라가더라도 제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조망은 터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고민하다가 집에서 3시간 넘게 여기를 왔는데 그냥 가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겠다 싶어서 그냥 올라가 봅니다. 자, 그래서 두륜산에 여러 봉우리가 있지만 첫 번째 봉우리 위봉까지만 한번 올라가 보고 거기서 생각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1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특히 이제 등산에 관련된 영상을 많이 봤는데 유튜버들 중에 오르다 트레킹님의 어떤 영상이 상당히 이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여기 해남 두륜산에서 마지막으로 최종회를 찍으시고 한동안 쉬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까웠고 마지막 촬영지 두륜산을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와, 저 멀리 펼쳐지는 다도해와 그리고 노랗게 익어가는 벼들, 예, 들판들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와봐야 되겠다 싶어서 그 영상을 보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오늘 왔는데 날씨가 여건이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도전해 봐야죠. 올라가겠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많이 지나쳤는데 다시 도로 내려왔어요. 요런 이제 안내판을 지나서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등산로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표지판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떨어져 나갔어요, 이게. 네. 그래서 이제 여기가 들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가겠습니다. 약간 느낌이 색다른데요? <laughs>
한 20여 분 정도 올라오니까 갈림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마 저쪽이 위봉으로 가는 코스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 살짝 조망이 터지는 바위 위에 섰는데 생각대로 네, 대기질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대로 올라가는 게 과연 옳은 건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한 5분 쉬었다가 다시 이제 조망을 살펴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두륜산에 온 이유가 딱 정해놓고 이제 왔는데, 참 그걸 달성을 못한다면 올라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체력 단련만 하는 것 뿐이지, 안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한 5분 대기하다가 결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다 트레킹님 영상에서 봤던 그 암릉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유, 와, 올라오기 잘했다. 와, 바로 이거지. 그래. 와, 완전 미끄럼틀이에요, 미끄럼틀. 자, 한번 올라가 보죠.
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자, 그나마 이쪽에 노란 들판이 잘 보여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보이죠? <laughs> 야, 다도해는 잘 보이진 않아요. 또 안개가 또 짙어지네. 안타깝습니다. 정말. 일단 여기서 한 5분 대기해 보겠습니다. 와! 네, 여러분, 제2 조망권입니다. 여전히 안 좋습니다, 조망은.
땡기면 땡길수록 아무것도 안 보여. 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쪽에 보이는 바위가 투구봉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안개 때문에 가려졌다가 나타났다가 하는데 정말 여기서 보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저기까지 한번 올라가고는 싶지만 마음은 그렇지만 지금 기상 상황이라든지 제 체력이 여건이 좋지가 않아요. 2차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상당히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제 소주 한 병 <laughs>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조망이 안 터지니까 산을 오르는 맛이 없어서 좀 기분이 다운이 돼서 그런지 더 이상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을 위해서 오늘은 여기서 중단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제가 가을쯤에 완연한 가을이 되면은 두륜산의 대흥사를 한번 들릴 거예요. 대흥사의 아름다운 그 단풍을 한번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보름 뒤에는 다시 찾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 멋지다. 죽인다. 아유.
아, 이제 안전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안녕.